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이트 감성으로 정말 멋지게 꾸며진 고성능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오랜만에 케이스에 수로판이 들어간 구성으로 이 직선 형태의 동간으로 깔끔하게 build된 시스템인데요. 하드웨어가 모두 준비된 상태에서 저희 싸이오닉에서는 커스텀 수냉 build만 진행해드렸고요. 그냥 출고되는 게 아쉬워서 영상으로 남겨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스템은 어떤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Intel Core i9 14900K입니다. 정말 뜨거운 발열로 악명이 높은 CPU죠. 커스텀 수냉 구성은 정말 필수인 CPU입니다. 마더보드는 기가바이트의 Z790 어로스 엘리트 AX 아이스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역시 화이트 감성 PC에서 요즘 기가바이트 제품이 가장 핫하죠. 메모리는 G스킬의 트라이던트 Z5 RGB 화이트 모델이고요. 32기가 2개, 총 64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조텍 게이밍의 지포스 RTX 4090 트리니티 OC 모델이고요. water block을 장착해서 함께 커스텀 수냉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저장 장치는 마이크론의 크루셜 T700 4TB NVMe M.2 SSD 2개가 장착되었습니다. 이 SSD만도 가격이 엄청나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슈퍼플라워의 SF1300 레덱스 7 골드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꾸며진 케이스는 리안리의 PC511 에보 화이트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커스텀 sleeving 케이블 all white 색상으로 마더보드 24핀과 CPU 보조 전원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PU와 그래픽 카드까지 안정적인 냉각을 위해서 케이스 상단과 하단에 360mm 라디에이터 2개가 장착되었습니다. 이 라디에이터 냉각을 위한 냉각팬은 리안리의 유니팬 SL INF120 화이트 제품이고요. 케이스 후면 배기팬까지 모두 깔맞춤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커스텀 수냉의 구성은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 카드와 CPU, 상단 라디에이터, 그리고 하단 라디에이터까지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과 유량, 유속 확인이 가능한 수온계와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indicator도 빠짐없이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CPU water block은 싸이오닉의 WB600N 모델이고요. VGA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 전용 water block으로 장착되었습니다. 이 backplate 색상이 원래 블랙인데요. 전체적인 시스템 색상에 맞춰서 화이트로 별도로 도장까지 진행해드렸습니다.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펌프는 바이크스키의 디스트로 플레이트 제품이 적용되었습니다. 적용된 모든 배관은 동관 bending 후에 크롬 도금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렸고요. 시스템 색상에 맞춰서 실버 크롬 피팅이 적용되었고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LED 색상은 지금은 화이트로 맞춰놨는데요. 기가바이트의 RGB 퓨전이라는 LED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으로 언제든지 손쉬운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이트 감성으로 정말 멋지게 꾸며진 고성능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1대1 상담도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